皆さんこんにちは. 여러분의 일본어 주치의 닥터 요미입니다. 친구들이랑 여러 명에서 식사를 하면 그 중에 누군가가 계산을 해줄 때도 있고 또는 각자 돈을 낼 때가 있죠. 제 경험상 그런 경우가 한국보다는 일본에서 조금 더 많았던 것 같아요. 따로 계산해 주세요. 이거를 제가 일본어로 바꿔서 말해 볼게요. 구독, 좋아요 누르셨나요? 会計は別々でお願いします. 네, 이렇게 말하면 되고요. 会計, 이거 한자 그대로 보면은 회계라는 뜻이죠. 근데 일본에서는 돈을 지불할 때 쓰는 계산이라는 뜻으로 이 会計라는 말을 씁니다. 別々, 이거는 따로따로라는 뜻이에요. 別라는 한자가 두 번 반복되는데요. 일본어는 같은 한자가 두 번 반복될 때는 두 번째 한자는 같은 한자를 쓰지 말고 네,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돼요. 그리고 마지막에 お願いします. 이거는 부탁합니다 라는 뜻이에요. 会計 혼자서 밥을 먹고 좀 계산해 주세요 라고 할 때도 많이 써요. 会計 앞에다가 오자를 붙여서 お会計お会計お願いします 라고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여러 명에서 식사를 하고 따로따로 계산할 때 쓸 수 있는 표현, 계산은 따로 해주세요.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. 会計は別々でお願いします。会計は別々でお願いします。 네, 여러분 오늘도 잘하셨습니다. またね。
会計は別々でお願いします。会計は別々でお願いします。会計は別々でお願いします。